안녕하세요. 뭐 하는 거니? 조건입니다. 오늘은 샌디에고 캘리포니아 여행 칠 일차, 드디어 칠 일이 됐습니다.
아니, 이거 하는
오늘은, 오늘은 누나랑 이제 올드타운, 샌디에고의 올드타운에 갈 건데요. 먼저 저희 에어비앤비에서 그 주신 크리스피 도넛과 호스트가 주셨던 이것과 또 뭐죠?
호스트가 호스트가 주셨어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함께 먹으면서 얼마죠?
이렇게 해서 얼마인 줄 알아요? five ten.
드디어 올드타운에 도착했습니다. 주차할 데가 마땅치 않아서 좀 멀리 주차를 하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parking lot이 여기 있는데 아, 좀 머네요. 제 차는 저기 어딘가 있습니다. 이제 올드타운에 한번 가볼까요? 드디어 올드타운에 도착을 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일단 여기 보시면 보이나요? 이렇게 이렇게 되게 올드타운 감성들이 나타납니다. 저희 누나도 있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올드타운에 도착했는데 여기가 네, 멕시코의 느낌이 느껴지나요? 보시면 이렇게 멕시코 노래도 나오고, 그래서 저는 이런 관광지에서의 노래가 정말 분위기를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굿즈샵도 보면 다 전부 멕시코 느낌? 또 여기서 음식점도 멕시코 음식을 파는, 이렇게 해야지 관광 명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여기는 올드타운 기념품 샵 앞입니다. 이렇게 들어왔어요.
히티비 안녕하세요.
네, 뭐 하는 거니와 히티비 같이 여행을 왔죠?
제가 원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보시면 누나가 원하는 걸 찾았답니다. 이런 거, 이런 느낌을 원한다고 합니다. 이 어플로 찍어서 얼굴이 계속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네요. <laughs> 보이시나요? 이런 타일을 누나가 갑자기 요즘 꽂혀가지고 보세요. 제 카메라도 뺏어가지고 완전 열일 중이네요. 갑자기 누나가 타일에 꽂혀서 타일 가게를 정말 여러 군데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타일이 갑자기 꽂혀가지고 타일을 샀어요. 팜스프링스 가는 길인데 가는 길에 taco가 너무 먹고 싶어서 taco 먹으러 왔어요. 여기 제가 이제 먹는 걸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먹으면 지금 이거를 양파랑 고수 올려서 소스 찍어서 먹을게요.
제 거예요. 얼굴이 많이 작아졌네.
<laughs> 한번 드세요.
네?
<laughs> 드세요.
아니, 소리 나는 거죠?
네.
근데 진짜 맛있어요. 특히 이거 케사이다 진짜 맛있었어요.
서사지잖아.
케사디아요? 비주얼도, 비주얼은 뭐 엄청 훌륭하진 않지만 진짜 좋아요. 이거는 무한리필.
맛있어?
맛, 맛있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